이 중랑구의 입지가 어떻게 보면 그 구리에서 서울로 진입하는 그 도로에 붙어 있는 곳이고, 과거에 이쪽을 통해서 춘천까지 오가는 도로가 이쪽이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 상봉 터미널이 있었고, 상봉 터미널 주변이 교통의 중심지 역할을 했었던 지역이죠. 그래서 이 일대가 자연스럽게 이제 주거 지역이 자연스럽게 형성된 지역인데, 상봉 터미널이 그 강변에 생긴 강변역에 생긴 동서울 터미널에 이제 밀리고, 그리고 이 일대가 대중교통이 조금 개발이라든, 대중교통이 이제 지하철이 문제인데, 지하철이 아직 이제 7호선밖에 없었으니까, 이 사가정역이 진짜 아까 말했던 것처럼 과거에는 이 중랑구에서 가장 번화한 상권 중에 하나가 이제 사가정역 상권이었고, 특히나 이제 번화한 상권이 여기랑 상봉 이렇게 두 가지 있다라고 하면, 여기는 젊은이들이 많이 오는 상권, 젊은이들이 와서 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캐주얼한 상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상권이었는데, 여기가 지하철역이 생기고, 그리고 이제 그 뭐냐, 그 용마터널 생기면서 조금 이제 여기가 폭 파묻혀 있고 이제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분지 같은 느낌이었다면, 터널이 생기면서 조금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뻥 뚫리는 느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디야, 그 강변도로나 강변북로나 이런 쪽으로 나가려면 동일로 타고 한참 돌아서 갔어야 됐는데, 이제는 여기서 용마터널만 지나면 바로 이제 구리암사대교 쪽 그리고 강변북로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교통 도로 접근성이 굉장히 개선됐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가 사가정 역세권이라고 해서 조금 상권이라든지 이런 게 좀 있어서 좀 될까 걱정했었는데, 특히나 이 안쪽은 혹시 상권이라기보다는 노후된 노후 주택가들이 많은 지역이고 당연히, 그래서 이러한 걱정들은 반드시 현장 임장을 해야, 눈으로 보고 확인해야 이제 마음이 놓인다? 마음이 놓인다? 아니다. 눈으로 보고 확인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괜히 가보지도 않고 카더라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근데 이게 딱 보면 이 그 오래되고 안 되고 이제 뭐 재개발하고 안 되고의 그런 그 느낌은 이 전선줄에 달려있는 이 전선줄만 보더라도 알 수 있을 것 같아. 깨끗한 데들은 이런 전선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정리가 잘 돼 있는 반면에, 재개발이 필요한 구역들은 이렇게 이제 전선줄이 굉장히 지저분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저런 전선줄들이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의 그런 레트로 감성 같은 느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도 있긴 한데 재개발이 필요하죠. 이런 데들이 다. 저기가 센트럴 아이파크잖아. 저기가 분양가가 6억이었는데 15억까지 찍었고, 최근에 거래된 사례 보니까 30평대가 11억, 12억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고점 대비해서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은 거죠, 이 사가정 일대가. 그래서 원래 이제 빠졌을 때 굉장히 많이, 만약 입지가 좋지 않다라고 하면 상당히 많이 빠지는데, 그래도 여기 15억까지 찍었다 11억에 거래됐다라고 하는 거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가치고 있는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특히나 중랑구 상봉동 이쪽 일대가 과거에는 이쪽 서울 동부권의 교통 중심지였어요. 그것을 반증하는 예가 이제 상봉 터미널이 있잖아요. 상봉 터미널이 그 지도상으로 보시면 구리나 춘천 쪽에서 넘어올 때 서울의 맨 처음 많은 지역이 이쪽 상봉동 쪽이었고, 거기에 중심지 역할을 했었던 곳이 상봉 터미널 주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강변역에 동서울 터미널이 생기면서 상봉 터미널의 위상이 조금씩 이제 무너지기 시작했고, 특히나 여기는 아파트 단지로 조성되지 않고 이제 자연스럽게 형성된 주거 단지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재개발이라든지 이런 사업들이 뭐 꾸준하게 아니면 주기적으로 이렇게 좀 잘 진행돼야 됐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업들이 사실 잘 진행이 안 됐었죠. 그러니까 이 일대가 당연히 노후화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사람들의 관심이 계속 멀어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시개발, 재개발 사업들이 상당히 많은 곳에서 진행되고 있고, 특히나 서울시에서도 주민의 참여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밀어주고 있고, 모아타운도 11개 중에서 5개가 이 중랑구의 모아타운으로 지정이 됐다라는 것도 굉장히 상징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10년 후에 이제 중랑구의 모습, 저는 이 중랑구 이 면목동 사가정역 이 일대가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재개발이 진행되고 보시면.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상상하시면서 재개발 투자를 한번 고민해 보시고, 그렇게 상상하는 것도 굉장히 즐겁거든요. 이렇게 상상하면서 10년 후에 어떻게 됐을까? 제가 이제 10년 전에 이 일대가 어떻게, 지금 현재 10년 전에 이 일대가 어떻게 됐었고, 아, 그때 왜 나는 여기에 투자하지 못했나 이런 생각들 많이 하는데, 지금 생각하시면서 이제 투자를 고민하시면서 10년 후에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를 고민해 보시는 것도 뭐 부동산 투자 아니더라도 부동산 공부하시는 데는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